안녕하세요. 하임브레인디톡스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연세대 생명공학과 정은지 교수팀의 연구 결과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연구에서는 뇌 속의 칼슘 의존성 음이온 채널이 통증을 조절하는 메커니즘을 발견했습니다. 이 연구 결과는 세계적인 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에 게재되었답니다. 아노이 채널은 뇌의 시상신경세포에서 활성화되면 지속적인 통증을 억제할 수 있다는 것을 연구팀은 발견했습니다. 이 채널은 정상 감각정보 전달에는 방해가 없지만 지속적인 통증과 같은 과도한 신호 전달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연구 결과는 통증의 원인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기존의 통증 치료가 효과가 없던 지속적인 통증에 대한 조절 가능성을 제시합니다. 통증은 신경이라는 전기통신망을 통해서 뇌로 전달이 됩니다. 대뇌에서 감각을 인식하는 전전두엽이나 측두엽 부위와 몸 사이에 신호조절자가 있는데 그게 바로 시상입니다. 이 시상이 모든 정보를 받아서 각각 필요한 곳에 전달해주고 다시 처리된 정보를 몸의 각 기관과 근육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통제센터 같은 곳입니다. 여기에는 너무 과도한 전압이 왔을 때 변환을 시켜 적절한 전압으로 흘려보내주는 것이 있는데 이게 아녹타민 나노 2 채널이라는 것입니다. 이번 연구는 아녹타민 채널을 잘 활성화시켜주면 극심한 통증이 시상을 바로 통과해서 인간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는 계기를 마련했다는 것에 의의가 있습니다. 그러나 또한 주목해야 할 것은 정보 전달이 과부하되지 않게 해서 시상의 기능 저하를 막는 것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뇌디톡스는 뇌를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하며 잘 자고, 잘 먹고, 잘 쉬는 것이 시상의 안정화에 도움이 된다고 조언합니다.